김영신 목사의 시그널, 오늘은 40대를 위한 시간입니다. 새는 나무에 집을 짓고 개미는 땅속에 집을 짓듯이 사람도 자리를 잡고 둥지를 틀게 되지요. 구했다 홈즈로 오늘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무한도전 고속도로 가요제에서 혁오밴드와 정형돈이 콜라보로 부른 멋진 헛간이란 노래를 준비했어요. 예능 안에 신앙이 숨은 건지 신앙이 예능의 옷을 입은 건지, 사실 성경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가지고 만든 노래입니다. 채우고 또 채우는 삶을 살았는데 문득 삶의 텅 빈 공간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도둑이 들었구나 싶어서 슬피 울며 살펴봤더니 내가 남긴 발자국만 보이더라는 겁니다. 나만 위해 살아온 탕자의 깨달음을 노래한 컨트리송 구했다 홈즈 첫 번째 음악 선물입니다. 멋진 헛간.
마마마마 파파 내 두 눈으로 봤어요. 세차게 담았는데 다 텅 비어있네요. Reporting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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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늦었나봐요. 다시 돌아간다 해도 누가 날 받아줄라나요? Hey, hey. 저린 다리를 부여잡고 난 슬피도 울었어. 저 해가 떨어지면 도둑을 잡아야 해. 주위를 둘러보다 바닥을 훑어보니 옷 같던 발자국이 내 거 하나뿐이네. Oh holy mama mama papa 내 두 눈으로 봤어요. 세차게 담았는데 다 텅 비어있네요. Reporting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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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늦었나봐요. 다시 돌아간다 해도 누가 날 받아줄라나요? Hey, hey.
엄마, 아빠, 이게 다 내 탓이가. 내는 잘 모르겠다. 내는 진짜 모르겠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또 후회를 해야 해. 어디서부터 말할지는 몰라. 다시 돌아가는 길을 반복해야 해. 근데 다시 또 생각해봐도 몸에 온지도 잘 모르겠어. 아마 내가 그 탕자인가 봐요. And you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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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열심히 일해서 헛간을 채웠는가 싶었는데 정작 영혼의 헛간이 탈탈 털린 우리의 실존을 위트 있게 표현한 곡입니다. 허리띠 졸라매고 아파트 한 채 마련했는데 그 속에서 살아가야 할 내 영혼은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걸 노래한 곡이랍니다. 전 마흔이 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허락하시는 담임 목회지 어디든 가겠습니다. 2009년 여름 제주도의 한 교회 청빙위원회에서 저를 청빙하시겠다는 겁니다. 어디든지 가겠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제주도로 보내시는구나 생각했는데 한 달 후 제주도로 이사갈 준비하던 저에게 다시 연락이 오기를 무태서 오시는 목사님은 못 믿겠다는 겁니다. 무태서 오신 목사님들은 섬을 지키지 않고 다시 무트로 되돌아가시더라. 그래서 섬 출신 목회자를 뽑기로 교회가 다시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청빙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가을 부목사로 섬기던 예수소망교회의 지원으로 송도에 지금의 예배 초소를 정하게 되었고, 그해 겨울 한 번도 살아보지 못했던 갯벌 위에 세워진 이 땅에 새로운 믿음과 사랑의 둥지를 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혹은 저와는 전혀 다른 나름의 사연과 이야기를 품고 이곳에 사랑과 믿음의 둥지를 트셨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구했다 홈즈가 혹시 경쾌한 곡조는 가지고 있지만 그 내면은 혹 도둑맞아 나만 남은 그런 헛간은 아닌지 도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가꾸어 가야 할 보금자리는 보금자리가 아닐까요? 복음이 빠진 보금자리. 부부가 서로 갈등하고 자녀가 때론 우상이 되기도 하고 때론 올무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도둑맞은 헛간 같아도 노랫말에서처럼 아버지의 사랑, 파파의 사랑이 있다면 멋진 헛간 아닐까요? 우리 구했다 홈즈에 진정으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일까 물으며 그 뜻에 우리가 헌신해야겠죠. 40이면 불혹이라고 했는데 혹 온갖 유혹에 빠져 우리의 구했다 홈즈가 멋진 헛간의 가사처럼 Be born again, 다시 거듭나야 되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아직 젊으시잖아요. 사실은 여러분이 아닌 40대를 흘려보낸 저 자신에게 던지는 도전이기도 합니다. 목사들 조크 중에 청빅 목회는 피말리는 목회요, 개척 목회는 피토하는 목회라는 말이 있는데요. 피를 토할 수만 있다면 그건 정말 행복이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매너리즘에 빠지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 자신에게 다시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에서 강직함 하나로 큰 울림을 주었던 주인공 박서준. 그 박새로이라는 캐릭터가 많은 감동을 주었잖아요. 우리 주님이 나의 반석이시라면 우리도 그런 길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40대의 돌덩이처럼 서지 못한다면 50대 텅 빈 헛간 같은 그런 모습을 발견하지 않을까요? 50대가 되어서 40대 시절 좀 더 열심히 살 걸, 그런 생각이 드는 저는 아마도 멋진 헛간 그 노랫말 속에 있는 그 탕자인가 봅니다. 탕자의 후회와 넋두리가 여러분의 영혼에 맴돌지 않기를 기도하며 구했다 홈즈의 주인공 우리 40대 성도님들에게 도전의 의미로 준비한 엔딩송은 바로 돌덩이입니다.
유행가지만 남성교회 헌신 예배 때 남자 집사님들 결단의 찬송으로 부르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비록 우습겠지만 40대 남자 집사님들 주일 예배 때 헌금송으로 한번 부르시면 기억엔 확실히 남을 것 같아요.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OST, 그 돌덩이처럼 나의 반석 되신 주님을 따르는 힘찬 40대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엔딩송으로 골랐습니다. 다음 주엔 50 and up 세대를 위한 시그널로 찾아뵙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한 밤 되세요. 국가스텐 하현우가 부릅니다. 돌덩이.
Hit me and don't make me strong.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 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뜨겁게 쥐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거세게 때려봐. 네 손만 다칠 테니까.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를 뿐이야. 난 말야 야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더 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굳건한 반석이시니 할렐루야.